5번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5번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 589 빼기 462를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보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 이런 비슷한 문제 덧셈에서도 있었던 것 기억나요? 우리 7쪽의 6번 문제가 덧셈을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보세요 라는 문제였었어요. 그때 선생님이랑 몇 가지 방법으로 풀었던지 기억나요? 문제에서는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보라고 했지만 그때는 선생님이랑 우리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을 다 생각해 보자 해가지고 5가지 방법으로 계산을 했었어요. 혹시 기억이 나나요? 혹시 잘 모르겠다는 친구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영상을 다시 돌아가서 봐야겠지요. 7쪽에 6번 문제였었어요. 마찬가지로 문제에서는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보라고 하지만 우리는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모두 다 많이 생각해 볼 거예요. 방법을 많이 알고 있을수록 좋다라고 했어요. 그다음에 먼저 첫 번째, 우리 수학책에서 이런 빼기 문제, 그런 문제가 나왔을 때 수학책에서 가장 먼저 제시되는 방법이 무슨 방법이냐면 그림이나 수모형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방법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때는 우리 7쪽 6번 문제 풀 때는 선생님 수모형과 그림을 따로 구분해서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같이 나와요. 수모형, 그림으로 계산을 한다라는 방법을 하나 1번 계산으로 넣을게요. 그래서 수모형으로 계산해 589를 먼저 그려야 되는 거지. 500 빨리 그려야겠다, 선생님이. 선생님이 지금 여기에 589를 다 그려놨어요. 여기서 462를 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빼는 거니까 지우는 거예요. 462를 지워보는 거죠. 400을 먼저, 500에서 400을 지우고 하나, 100, 200, 300, 400을 지우더니 100만 남았네요. 10의 자리에서 60만 지워주면 되겠다. 10, 20, 30, 40, 50, 60을 지워줬고 1모형에서 1만 지워주면 되겠네요. 그럼 남아있는 애들이 589에서 462를 뺀 게 되겠죠. 남아있는 게 지금 얼마 남아있냐면 여기 100이 남아있고 10에서는 10모형은 2개, 20이 남아있고 1모형에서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8개가 남아있으니까 즉 500 그림으로 알아본 589 빼기 461은 얼마예요? 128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자리는 두 번째 방법은 100의 자리부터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100의 자리부터 빼보는 빼기 계산을 하는 거지요. 여기 589 빼기 461이 있는데 이거를 500에서 100의 자리부터 먼저 계산해요. 400을 빼고 80에서 60을 빼고 9에서 1을 빼주는 거죠. 500에서 400을 빼면 얼마예요? 100이 됩니다. 80에서 60을 빼면 얼마예요? 20이 됩니다. 9에서 1을 빼면 얼마예요? 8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총 남아있는 건 이제 589에서 461을 빼면 얼마예요? 128이 되는 거지요. 그 다음에 100의 자리부터 계산했으니까 이번에는 1의 자리부터 계산하기라는 방법을 쓸 수 있겠지요. 1의 자리부터 뺀다, 빼자라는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589 빼기 461인데 이거를 1의 자리부터 먼저 9 빼기 1을 먼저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80의 자리 80과 60을 빼주고, 그 다음에 100의 자리 500과 400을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 9 빼기 1은 8이 되고 80 빼기 60은 20이 되고 500 빼기 400은 100이 돼요. 그럼 마찬가지로 589 빼기 461은 128이 됩니다. 아이고, 색깔 바꿨을걸. 색깔을 한 가지 색으로 다 써버렸네요. 그 다음에 또 네 번째 방법, 어떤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세로셈을 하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589 빼기 461 세로로 푸는 거죠. 여기 세로로 풀 때는 자리를 나타내는 것 항상 잊지 마시고요. 여기는 1의 자리, 여기는 10의 자리, 여기는 100의 자리다 라는 것도 표시 꼭 해주시고요. 계산을 해보도록 합시다. 9 빼기 1은 8이 되고, 8 빼기 6은 10의 자리수, 8 빼기 6은 2가 되고, 100의 자리의 숫자 5 빼기 4는 1이 돼서 128이 된다. 이렇게. 이번 문제는 우리 같이 네 가지 방법을 알아보았어요. 지난번에 선생님이 7쪽에 6번 풀 때도 마찬가지지만 이것 말고도 선생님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어요 하는 것 있으면 꼭 선생님께 말씀해 주세요. 다양한 방법을 많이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다양한 상황을 정했을 때 그때마다 내가 필요한 방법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게임할 때 내가 이렇게 뭔가를 많이 갖고 있어야지 원하는 이제 무기도 갖다 쓸 수 있고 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수학에서도 방법을 다양하게 많이 알고 있는 것이 나의 무기, 나의 힘이 되는 것입니다.